다음 대화를 잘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한 번씩 읽겠습니다. 9번,
너 영어 잘하지? 번역 과제가 있는데 제대로 했는지 확인해 줄 수 있어?
일단 메일로 보내봐. 그런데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?
과제 제출이 다음 주 월요일이니까 토요일까지 보내줘.
알았어. 그럼 메일 확인하고 전화할게.
10번,
관리사무소지요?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를 아직 못 받아서요.
아, 그렇습니까? 혹시 우편함은 확인하셨나요? 어제 넣어드렸는데요.
봤는데 없더라고요. 지금 관리사무소에 가면 받을 수 있나요?
네, 오시면 바로 재발급해 드리겠습니다.
11번.
민수 씨, 차가 좀 흔들리는 것 같아요.
그래요? 너무 빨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속도를 좀 줄여봐요.
마찬가지예요. 카센터에서 점검한 지 얼마 안 됐는데. 아무래도 세워야겠어요.
조금 더 가면 휴게소가 나올 거예요. 혹시 바퀴에 문제가 있는지 내려서 제가 확인해 볼게요.
12번.
김 실장님, 신제품 설명회 준비는 잘 돼가요?
네. 그런데 설명회 자료가 아직 도착 안 했어요. 안내를 도와줄 사람도 좀 부족하고요.
그럼 자료 제작 회사에 전화 한번 해보세요. 저는 도와줄 아르바이트 학생을 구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.
네, 그래요. 그럼 이따가 다시 봐요.